다들 마음속에 꼭 새겨둔 목표 하나씩 있으시죠?
아니, 허리띠를 졸라매고 조금 힘들지만 잘 버텨보려고 하는 게 올해 목표입니다.
버텨야죠.
많이 벌 수 있는 부업이 있다면서도 꼭 한번 하고 해보고 싶어요.
저도요.
그런데 여기 특별한 취미로 재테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데요.
오.
돈 되는 이색 재테크 지금 만나봅니다. 오늘 찾은 곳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많이 먹어라.
어? 많이 먹어요?
이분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낮에는 안과에서 근무하며 퇴근 후에는 특별한 재테크를 하고 있답니다.
네? 뭔가 어항이 있지 않았어요?
일, 이 년 차 때는 이제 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정도 수익을 보다가 삼 년 차 때 조금 잘 나왔을 때는 그냥 외제차 한 대 정도, 외제차 한 대 정도.
일 년 동안 외제차 한 대 값을 벌었다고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재테크 수익만 무려 칠천만 원.
우와.
큰 수익을 가져다준 정체.
아하.
아니,
바로 귀여운 이 거북이라는데요.
아니, 귀염둥이들이요?
가격은 한 천만 원 정도.
천만 원이요?
네네.
도대체 이 거북이가 왜 그렇게 특별한 걸까요?
한, 한 마리가 천만 원이요?
얘는 이제 오네이트테라핀이라서 머리가 이렇게 하얗고 점이 없으면서 등갑이 이렇게 꽃처럼 피어난 무늬를 플라워백이라고 해요.
네.
무늬 때문에 이제 가격이 조금 더 비싼 편이에요.
등갑의 꽃무늬가 선명하고 넓게 퍼져 있을수록 가치가 높게 평가된다는데요.
우와. 음.
워낙 몸값이 비싼 거북이라 처음 분양받을 때도 마리당 오백만 원 이상 들었답니다.
십 년 가까이 지낸 이 아이가 있는데 산란 증세를 보여서 그 알을 이제 인큐베이터로 부화를 시키다 보니까 이제 개체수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그렇게 해서 재테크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귀여워요. 은혜 같은 거북인가요?
지금은 일곱 마리의 거북이를 정성껏 키우며 재테크까지 이어가고 있다는데요.
아니, 근데 십 년 동안 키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람은 정성이 필요하죠.
거북이 분양은 전문적으로 분양해주는 가게에 맡겨 수익을 낸다고요.
음, 아, 귀여워요.
실제로 와보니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막 졸졸 따라오고 머리나 등껍질 문양도 너무 매력있어요.
어머, 어머.
제가 어렵게 구한 아이인데 이쁘게 키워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저도 사랑을 담아서 그러면 잘 키워보겠습니다.
반려 거북이.
관심과 정성으로 성공시킨 거북이의 재테크였습니다.